가로시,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이게 어그로 드루라고 생각했을 때는 손패가 괜찮고요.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비치 드루라면 어쨌든 무조건 퀘스트는 갖고 와야 돼. 손패 좋아. 밀고자 좋아. 인사하고요.
하, 잘 만났군.
반갑네.
상대 첫 손패를 보, 비치. 퀘스트 걸어야죠. 다음 인벤인데요. 저, 지씨부산 제가 속해 있는 팀은 어, 이번 주 금요일 급속 정령, 비치 정령 타이밍이지. 잘 봐. 비치 정령을 뽑아옵니다. 이거 가젯잔 나오면 망하지 않나요? 아니요, 안 망해요.
아무것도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 오케이. 후.
난 수명 가보시는
후. 안 망하죠? 퀘스트 빨리 깨고 있죠? 어차피 비치 드로아의 전기에서는 약간 좀 손해를 보더라도 퀘스트 빨리 깨는 게 무조건 이득이에요. 아시...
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
공격!
이번 판은 반면교사인가요?
아니요, 저 수학교사요. 실수죠? 먼저 때리고 했었어야죠. 상대가 너무 좋으니까 당황했죠? 때리고 했었어야 되는데 실수했죠? 상대의 실수를 유도했죠? 이득이죠? 아, 이거 뽑았어야 돼요. 오케이, 태고의 비룡 뽑아왔고, 이래놓고 다음 턴에 난투 돌립시다. 상대가 자기도 손패가 많이 없으니까 최대한 이득 보는 플레이를 해야 된단 말이야. 와, 난투가 피한 거 보소? 어, 참. 한번 맞아. 뭐 십 데미지 정도 얼마인지 맞을 수 있어요. 어, 뭐 하는 거야? 왜 하수인 안 내?
격돌. 수행사제.
고통이 나를 부른다.
잔스, 잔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이길 수 있어. 칠, 십이. 괜찮아. 오케이. 비룡 좋았다. 비룡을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추잡하다뇨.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잖아요. 지도 못하면서 판드라를 아끼고 있었구나. 구울. 자, 가자. 구울 난투. 구울을 살리자.
나보다 싼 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난투를 또 뽑아서 존스 난투. 존스 살리기. 그럼 이긴다. 그러면 아직 모른다. 그죠?
난 죽음을 택하겠다.
요새 퀘스트 전사가 등급전에 별로 좋지 않아요.
설더모콘 투게더에 올렸습니다.